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뭐냐면 이렇게 막 퍼질러 놨냐면 이거를 제가 작업 다이어리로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작업 다이어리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이짤스? 이짤스 옛날에 사뒀다가 안 쓴 스티커들 엄청 많잖아요. 걔네들을 좀 써볼까 하는데 약간은 아직 근데 제가 해봐야 알겠지만 약간 심플하게 제가 꾸밀지 완전 too much가 될지 전 모르겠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무거나 일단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얘네는 제가 발굴을 해냈어요. 제가 요렇게 자, 완전 추억의 템들이죠. 이런 데코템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요즘 유행하는 스티커랑은 많이 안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그냥 해두고 있는데 이게 유댕닷컴 바인더 큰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근데 작업일지는 제가 이제 매일매일 쓸 생각이어서 물론 오늘 본가 가는 날이라 본가가 있을 때는 빼고 당연히 본가가 있을 때는 <laughs> 작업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 매일매일 써야 되는데 이 커다란 거를 맨날 책상 위에 놓고 뒤적뒤적거리기가 너무 번거로울 것 같아가지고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 약간 그래도 쓸만한 애들로 들고 왔거든요. 아, 얘는 요즘 다꾸 스타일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머나 하면서 들고 왔고 얘도 쓸 수 있는데 얘 작업일지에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왠지 작업일지에 잘 쓰일 것 같은 애들을 데리고 왔고요. 그래, 이거는 다꾸에 쓰려고. 얘네들은 따로. 그리고 제가 정리해줄 거는 이거 뭐야, 젤리크루 바인더인데 이거는 완전 초창기에 제가 다꾸를 이제 막 시작했을 때 젤리크루라는 곳이 뭐가 많다는 거예요. 거기서 산 거 2개나 있는데 아무것도 안 넣고 지금 놀고 있어서, 그리고 사이즈도 대충 괜찮거든요. 정리해볼까요? 일단 잠깐만 크기별로 나눠봅시다. 나눠보면서 뭐가 있을지 우리 추억의 아이템들. 일단 요거 3개, 4개, 5개. 이거 수연한 작가님 거일 거예요. 아마도. 내 친구. 그리고 이거는 아이오 스튜디오님 거를 내가 전에 샀었구나. 별똥별 마스킹 실. 그리고 이건 어디 거야? 안 보이는데요? 아무튼 크기별로 나눠야 되니까. 그리고 이건 뽀송 파츠 B, 포송 파츠 A. 이게 뒷돼지를 다 버려서 어디 건지 모르겠네. 그래, 아마 제목을 치시면 나올걸요? 뽀송 파츠 이렇게. Have a wonderful day. 네, 기분 좋을 때 붙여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투명들.
이런 거는 이제 심플하게 다꾸할 때 참 좋죠? 저 바인더에서 안 꺼내면은 영원히 안 꺼낼 것 같아가지고 이 투명 애들은 다 꺼내왔어요. 지금 사이즈별로 하고 있는 거 맞을까? 제가? 이런 거 제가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도형의 약간 이런 반투명 재질. 제가 또 심플 다꾸, 감성 다꾸, 뭐 다 감성 스크랩 할 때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이 사이즈면 되겠다. 여기.
그리고 짱만추. 오, 뭐야, 어디까지? 이거 원어디스 거. 이거는 색깔이 참 예뻐요. 뭐야? 이렇게 이것도 요런 투명이거든요. 이거 진짜 휘뚤마툴템. 디자인별로 색깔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완전 그냥 네모, 점, 선, 면 이렇게 된 거랑 이거는 짧은 선, 중간 선, 긴 선 이렇게 된 거. 그리고 이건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큰 동그라미 안에 진짜 미니 동그라미, 그리고 큰 동그라미, 중간 동그라미. 그리고 요렇게 이거는 몇 개 썼네요. 이건 타원 모양. 그리고 여러분 수키도키입니다. 이거 없으면 섭하지. 솔직히 이건 지금 그냥 다꾸에 써도 돼. 근데 작업일지도 예뻐야 되니까 들고 왔어요. 요렇게. 이것도 참 예쁘죠. 이것도 다 수키도키 작가님의 그 뭐야 데코템이고요. 아, 이것도 이름이 이거 진짜 이거 또 몇 장 있었거든요. 다 썼어요. 이거 너무 잘 썼어요. 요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거 좋아한다고 했었었죠? 전에 취향 다시 보니까 여전히 이쁘긴 하다. 그리고 요거 한번 해볼까? 폰으로 촬영하니까 지금 시간이 이 방에 시계가 아니 그냥 집에 시계가 없거든요. 왜 안 그래? 딱 들어가네. 설마 안 들어가니? 아 뭐야, 짜증나. 그러면 좀 잘라줄게요. 그러면 이것도 다 안 들어간다는 거지? 진짜? 진짜 이것도 안 들어가? 아, 이거 들어간다. 잘 찍히고 있나요? 또 이런 정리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안 찍히고 있다면 안 올라가겠지. 이것도 잘라줘야 되네. 나 바쁘다니까? 우리 강아지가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제가 가는 날에 엄마가 미리 제 방에 이제 침대에 이불을 깔아두시거든요. 이제 저희 강아지 덕순이는 그때부터 미치는 거예요. 곧 온다는 사실에. 거기만 빤히 보고 막 지 혼자 방방 그 침대 그 제 이불 위에서 막 난리 치거든요. 그래서 밖에 무슨 소리만 들리면은 진짜 예민충처럼 휙 쳐다보고 언니인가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빨리 가야 돼요. 우리 애기 실망하면 안 돼. 차라리 강아지랑 카톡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 제발. 말을 못하면 카톡을 하자. 카톡을. 솔직히 말할 수 있는 게 최고긴 하지만 카톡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덜 기다릴 거 아니에요. 카톡으로 걔가 언니 언제 와? 라고 하기 전에 제가 먼저 덕순아 언니 이거 이거 이거만 하고 몇 시쯤에 출발할게. 그러면 언니 그럼 몇 시에 도착해? 하겠죠? 그러면은 언니 몇 시쯤에 도착하니까 엄마랑 놀고 있어? 이렇게 말해주면 걔는 이제 언제 오나 언제 오나 하염없이 기다리지 않고 맘 편히 있겠죠. 그리고 아빠랑 엄마랑 일하러 나갈 때도 일하러 갔다 올게, 몇 시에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라고 하면은 언제 오나 하면서 현관 쳐다보는 일이 없겠죠. 슬프다 씨. 그래서 항상 뭔가 미안함을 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은. 네네. 제 나름 최선을 다한다고 했는데 어쨌든 우리 애기한테는 그게 부족할 거라는 생각? 이건 여기 절대 아니죠. 충분하죠. 보고 싶다. 나 살게. 그래도 막상 가면은 초반에 미친 듯이 반기거든요. 진짜 막 돌아버려요. 평생 나만을 기다렸던 개처럼. 근데 금방 흥미가 왜 안 떨어지는 겁니까? 뭐야 이거 한 면이야? 한 면이네? 뭐야? 또 잘라야 되네. 나 뭐야 양면이 아니었구나. 그래 옛날 바인더니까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는데 나는 왜 미리 확인을 안 했을까? 그럼 많이 안 들어갈 텐데. 여기 이미 자른 흔적이 있네. 잘 들어가죠? 당연하죠? 잘났죠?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알 텐데 엉덩이 딱 붙이고 자시는 거, 아, 자시는 거? 자시지, 덕수님께서. 딱 붙이고 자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 제가 불면증이 진짜 심하다고 했잖아요. 아예 한 이틀을 못 잘 때도 있는데 진짜 신기하게 저희 강아지 덕순이가 있으면 잠이 와요. 근데 이놈 새끼가 엄마 옆에서만 자. 그러니까 엄마 없을 때 저한테 와요.
저는 근데 그것만으로 만족해요. 엄마, 저랑 언니랑 둘 다 나가서 살고 집에 아빠랑 엄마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엄마가 없으면 아빠가 2등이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집에 가고 언니도 집에 가면은 제가 2등이에요. 아빠가 있어도 무조건 엄마 없으면 저한테 와요. 그리고 막 때리는 척 같은 거 하면은 엄마 때리는 척 하면은 애가 눈깔 뒤집어지거든요. 그 다음에는 저 때리는 척 하면 눈깔이 뒤집어지고. 이건 여기도 안 들어가네. 아빠부터 때리는 신용하면 하디 말디 이런 표정으로 그냥 있어요. 엄마는 근데 그걸 되게 행복해해요. <laughs> 저희 애기가
진도랑 웰시코기 믹스를 했나? 동물병원 그때 처음에 입양했을 때 유기견을 입양을 했으니까 엄마가 누군지 아빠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의사쌤이랑 뭐가 섞인 것 같다면서 대체 뭘까? 왜냐면 그때 제가 왜 물어봤었냐면 뭐 섞이는 게 싫다는 게 아니고 전 오히려 그런 섞인 믹스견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더 귀여워. 그리고 걔네들이 더 건강해요. 저희 덕순이가 쬐꼬만한데 얼굴에 진돗개가 보여요. 여쭤봤는데 일단 진돗개는 100%고 웰시코기가 약간 섞인 것 같다라고 해주셨어요. 근데 진돗개랑 웰시코기랑 그 조합이 <laughs> 자칫 잘못하면은 애 허리가 완전 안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애가 애기일 때는 다리가 진짜 짧았어요. 그래서 저희도 다 웰시코기 무조건 있고 조상들이 엄청 많겠지만 가장 최근의 조상은 진돗개랑 웰시코기다 라고 결론을 내렸는데 애가 크면 클수록 다리가 길어지네? 목도 길어지고 완전히 진돗개 미니 버전. 근데 진짜 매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진돗개 같고 또 엎드려 있을 때 보면 웰시코기 같고 또 어떻게 보면은 여우 같고. 제일 많이 듣는 게 여우랑 사슴. 산책할 때마다 어르신들이 왜 말 거시잖아요. 그러면 막 이렇게 막 지나가실 때 덕순아 이렇게 하면서 지나가면은 처음에는 일단 이름 가지고 약간 한번 쳐다보세요. 왜냐하면 그 나이대 어르신들은 덕순이라는 친구가 한 명쯤은 <laughs> 계실 테니까 <laughs> 하면서 이름이 덕순이라면서 한번 웃으시다가 애기 보러 이렇게 저희 강아지 보러 가까이 오시거든요. 그러면은 여우 새끼 아이가 막 이래요. 어머, 새초롬하니 여우 새끼처럼 생겼네. 아이고 이쁘네 막 이러시고 또 <laughs> 편견 없으신 분들은 아기 사슴 아니에요? 막 이래요. <laughs> 그럴 때마다 그냥 맞아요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 편. <laughs> 그리고 저희 강아지가 잘생뿜이거든요. 진짜 잘생겼어요. 진짜로. 그래서 산책 나가면 인기 쩔어. 진짜 강아지들이 우리 애기만 본다니까요. 왜 그 강아지들 사이에서도 얼굴을 가린다면서요. 이것들아. 그래, 인간이 더 심하긴 하지. 근데 그 주댕이 있죠. 진돗개나 막 허스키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여기가 귀, 옆모습입니다. 여기가 귀, 여기 얘가 대가리, 주둥이 탁 튀어나온. 이게 강아지들 사이에서도 잘생기고 이쁜 거래요. 그래서 우리 애가 옆모습이 또 상당하시거든요. 진짜 연예인으로 치면은 한가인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산책 나가면 그렇게 강아지들이 우리 애를 많이 쳐다보면서 막 놀고 싶어서 그래요. 근데 우리 애기는 뭐다? 소문난 겁쟁이다. 다른 강아지 오면은 일단 무서워가지고 숨어요. 저희 가족 다리 뒤로. 그러다가 이제 끊임없이 나랑 친구 하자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이 완전 매너 있는 애기들이 있거든요. 조금 멀리서 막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살랑살랑 꼬리 흔들어 주기도 하고 아니면 자기가 먼저 막 배 까고 이렇게 하면서 기다려주는 흰색 강아지가 있었어요. 걔랑은 이제 친해지려고 하다가 어느 순간 산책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 만나게 됐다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이거 언제까지 자르고 있어야 돼요? 난 이거 진짜 한 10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아, 이쯤 되면 이 영상에 우리 강쥐 사진을 올려야 되나? 아, 근데 아직 애기한테 안 물어봐서 어차피 오늘 본가 가는 날이니까 가서 물어볼게요. 물어보고 끄덕끄덕 하면은 그의 사진 써야지. 어떻게 물어볼 건지 궁금하시죠? 그냥 이렇게 할 거예요. 우리 애가 불러도 지 내킬 때만 쳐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덕순아, 영상에 네 사진 올려도 돼? 그럼 언니한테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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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면 올려도 돼. 덕순아, 영상에 네 사진 올려도 돼? 그럼 언니한테 와 했는데 안 온다? 그럼 올리면 안 되죠. 싫다는 거니까. 암튼간에 그 단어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다는 뜻 아닐까요? 올린다. 네 사진. 그리고 여러분, 강아지들은 오래 이렇게 같이 살면 살수록 점점 그 뉘앙스랑 뜻을 읽을 줄 안대요. 진짜 딱 사람 말처럼 알아듣는 게 아니지만. 그래서 강아지 앞에서 강아지 욕하거나 이제 가족분들 싸우시거나 하면은 강아지가 엄청 불안해합니다. 안 들어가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요. 이거 어차피 이것도 빡빡하게 넣은 거라 이렇게 해버리면 나중에 쓸 때 안 쓰게 된다. 넣고 빼기 귀찮아서. 이거는 큰 거에 <laughs> 디자인별로 넣어줘야겠습니다.
이거를 왜 그렇게 그냥 자르면 되지 왜 그러냐 하는데 이만큼 잘라야 되거든요. 난 자신 없다. 너는 들어가니? 얘는 들어가겠다. 얘는 위에가 또 안 처맞고. 이거 하고 집에 갈 거예요. 원래 바로 갈래 했는데 오늘 이제 발송하는 날이었거든요. 10월 마켓. 그래서 송장번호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바로 출발하려고 했는데 송장번호 나오고 나서 이제 송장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또 막상 이제 노트북 앞에 앉으니까 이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조금 하다가 아 그러면 이거 작업일지 갔다 오면은 바로 쓸 수 있게 정리나 하자 하고 이 방으로 들어왔거든요. 벌써 몇 분 찍고 있는 거야? 25분 찍고 있네. 아 근데 25분이면은 뭐 이거 편집하면은 몇 분 안 나옴. 아 무광 유광이구나. 난 무광파! 여기 흰색 뒤에 넣을 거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 패스. 그럼 그냥 한 장씩 넣을까요? 어차피 넣을 거 이게 단데. 모자라면 다시 앞에서부터 뒤에서 채워주면 돼. 이런 걸 내가 아 이거는 세트로 샀었어요. 그때 막 심플 막 감성다꾸 이런 거 한다고. 근데 그런 거 한다고 산 거 치고 안 썼네. 검은색 뒤로 가라. 이렇게 해주면 이제 작업일기 쓸 때는 데코템으로 이거 하나 딱 꺼내놓고 스티커는 이제 전에 썼던 바인더. 일단은 어제 거 쓸게요. 왠지 이거 그냥 진짜 손 가는 대로 할게요. 왠지 알소스 먼저 해주고 싶어졌어요. 여러분 어제가 며칠이었어요?
10월 27일이었어요. 색깔 이거 셋 중에 쓰고 싶고요. 이걸로 이거 조그만한 알스 이것도 제가 만들었고요. 옛날에 만들어둔 거 제가 쓰려고.
ACT T.
보이시나?
혹시나 이거 doodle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서 doodle 꺼내놓고요. 이거 doodle은 낙서하는 느낌인데 붙여줄 거면 붙여주려고요. 일단 쓰레기 먼저 치워야겠어. 어제 어떤 내용 써줄 거면은 11월 마켓 신상 10종 중에서 인물 스티커 5개를 다 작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관련해서 써줄 겁니다. 뭐 붙이지? 기분이 되게 좋았거든요. 할 일을 끝내서. 그래서 실스는 못 쓸까나. 이게 이 바인더가 이제 제가 옛날에 샀던 것들 모아두는 거거든요. 이것보다 더 옛날에 샀던 거는 아까 그 커다란 유댕닷컴 바인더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넣어놨어요. 응? 이거 아까 너무 귀여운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작은 돌 하나가 튀었구나. 작은 돌도 막아달라고요, 씨. 이거 쓸래요. 당신은 멋져. 왜냐하면 일주일 안에 다 해냈으니까. 그러니까 신상이 10종이다 보니까 빠릿빠릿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조합 신경 안 써도 되는 거 아님? 말 그대로 이거는 스티커 말고 스티커는 그냥 막 붙이고 글을 써야 하는 건데 작업일지 하루 쓰는데 이만큼이나 걸리면 못 써요. 못 써. 인물 스티커 5종 작업 끝! 이라고 적어주고요. 쓰고 싶은 거 붙여요. 아, 별로 많이 안 꺼냈네. 당신은 good이에요. 아, 스티커라고 해줄게요. 이걸로.
스, 티. 아, 나 배고픈가 봐. 집에 가면 군것질 못하는데 하고 갈까? 아니야, 꼬시면 돼. 맛있다고. 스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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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
진짜 짱이다. 스티커는 이렇게 붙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잖아요. 그쵸? 이게 대체 무슨 컨셉일까? 이거 써주면 어떠려나? 뒤에는 뭐지? 글자 위에 붙여도 되겠죠? 아우, 된다. 근데 이게 뭔가 싶다.
뭐긴? 꾸미기지. 내 마음대로. 예쁜데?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려다 그린 님들 얼굴. 아, 그래. 제가 댓글 보고 알았는데 제가 뭐 신상 작업하고 있다 막 이래놓고서 한 번도 제 브랜드 이름을 말 안 했더라고요. <laughs> 브랜드 뭔지 여쭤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때서야 깨달았어요. 아, 언급을 안 했구나. <laughs> 여기 인스타 링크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긴 한데 그 찾기가 좀 힘들잖아요. <laughs> 그래서 블루씨입니다. 갱얼지 귀엽다. 갱얼지. 이거 한 면만 할 거거든요. 하루에. 그랬어? 부담이 없어요. 괜찮은데. 요거요. 오늘은 약간 이런 색에 꽂혔나 보지, 나 자신. 이렇게 했고요. 빨리 집에 가야 돼. 빨리 집에 가야 돼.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그거. 아, 모지라이너.
번갈아가면서 써줘야지 색깔.
아, 뭐야, 너무 알록달록 됐어. 자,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마음에 들어. 적당히 심플하고 적당히 복잡하고 적당히 알록달록해. 근데 이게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한 거고 또 다음 작업 일지는 어떤 느낌으로 할지 저도 몰라요. 자, 요렇게 해서 첫 번째 작업 일지 써봤는데요. 저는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진심. 글을 쭉쭉쭉쭉 쓸 수 있고 그냥 그때그때 쓰면서 틱틱틱틱 붙이니까 뭔가 더 재밌달까? 자유롭달까? 그래서 재밌고 뭔가 제가 좋아하는 알수스들을 마음껏 붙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이 이렇게도 되고 나중에 too much를 할 수도 있고 또 완전 감성으로 갈 수도 있고 그때 작업에 따라 달라질 것 같거든요. 이때는 어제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거 신상으로 일물 스티커를 다 끝내가지고 제작을. 그래서 이렇게 행복하게 알록달록 된 거고, 만약에 어떤 날은 정말 뭐 앉아서 글만 쳤었다 이렇게 하면은 완전 심플 다꾸가 되는 거고, 그때의 제 기분 무드에 따라 이 다꾸 스타일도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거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굳이 한 스타일로 통일하지 않고. 그러면 저는 우리 집 공주 덕순이 강아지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리.